드림 공동체 친구들, 그리고 동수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도 가족의 시간을 함께 하기 위해 모여준 우리 모든 가족 여러분들을 또 환영하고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자, 벌써 2024년이 한 달이나 벌써 지나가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 새해 목표하고 다짐했던 것들 잘 지켜지고 있나요? 잘 하고 있나요? 잘 하고 있지 않고 잘 안 지켜지고 있더라도 괜찮아요. 전도사님도 2월부터 다시 열심히 해보려고 하거든요. 자, 우리 친구들도 충분히 다시 목표를 잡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예수님의 기적 이야기를 들어볼 거예요. 우리는 지난주부터 계속해서 예수님의 기적 이야기를 함께 듣고 있는데요. 오늘은 어떤 기적 이야기인지 함께 성경을 읽어보고 우리 들은 말씀을 기억하러 떠나봅시다. 그렇다면 먼저 성경을 읽어보러 떠나볼까요?
예수님의 제자들은 사람들을 가르치고 병을 고쳐주었어요. 정말 열심히 일했어요. 밥 먹을 시간도 없을 정도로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사람들이 없는 조용한 곳으로 가서 좀 쉬자.
예수님과 제자들은 배를 타고 갈릴리 호수를 건넜어요. 하지만 사람들은 예수님을 따라 호숫가를 달려갔어요. 예수님과 제자들이 도착했을 때 수많은 사람이 이미 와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예수님은 그 사람들을 보고 안타까워하셨어요. 그들에게 살아갈 길을 가르쳐주고 도와줄 누군가가 필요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하나님과 하나님 나라에 대해 가르치시고 아픈 사람들을 고쳐주셨어요. 저녁이 되자 제자들은 예수님께 사람들을 보내 마을에 가서 음식을 사 먹으라고 하자고 얘기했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고 말씀하셨어요. 제자들은 어리둥절했어요.
우리에게는 이 많은 사람에게 줄 음식이 없습니다. 음식을 사려면 돈이 엄청나게 많이 들 거예요.
너희에게 떡이 몇 개나 있는지 알아보아라.
제자들 중에 안드레가 말했어요.
여기 한 아이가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있지만 이것으로는 부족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사람들을 앉히라고 말씀하셨어요. 모두 무리를 지어 앉았죠. 예수님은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들고 하늘을 우러러보며 감사기도를 드리셨어요. 그리고 떡과 물고기를 떼어 제자들에게 주셨어요. 제자들이 사람들에게 음식을 나눠주었어요. 모든 사람이 배불리 먹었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남은 음식을 모으라고 하셨어요. 남은 것을 모으니 12광줄이나 되었어요. 예수님이 이날 음식을 주어 먹이신 사람의 수는 5,000명이 넘었어요.
오늘 성경 이야기 잘 들어보았나요? 우리는 이 이야기를 오병이어라고도 합니다. 어디선가 많이 들어본 성경 이야기이기도 하는데요. 오병이어의 뜻은 무슨 뜻일까요? 맞아요. 5개의 빵 그리고 2마리의 물고기를 의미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상식적으로 이해가 되지 않지만 빵 5개와 2마리의 물고기로 5,000명을 배불리 먹이신, 그리고 그 기적을 보여주신 예수님 이야기를 계속 듣고 있습니다. 지난주 말씀 혹시 기억하나요? 지난주에는 오늘 들은 말씀보다는 더 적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기적을 보고 또 예수님의 기적을 직접 느낀 사람들이 있었어요. 오늘은 5,000명, 그리고 지난주에 들었던 더 많은 대중들이 예수님께서 기적으로 배불리 하셨다는 것을 들었습니다. 이것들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요? 예수님은 단순히 많은 사람들을 배불리 먹이셨다는 시선으로 보기보다는 더 많은 사람들, 그리고 어쩌면 5,000명보다 더 많은 사람들, 아니면 더 많은 세상 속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까지도 영적으로 배불리 하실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은 이 모든 것을 계획하고 계시고 또 놀라운 기적들을 보여주실 수 있는 하나님의 아들이셨어요. 우리가 이런 예수님을 단순히 메시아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귀한 선물로 주신 예수님으로 생각해야 합니다. 선물로 받은 그 예수님의 복음을 기억하고 또 십자가에 달릴 걸 알면서도 우리에게 보내주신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을 기억하는 우리 드림 공동체 친구들이 되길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자, 그럼 친구들, 우리는 다음 주 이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